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십일월 사일 즐거운 토요일 아침 방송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책 속의 한 줄로 준비했습니다. 어려움이 닥쳐도 그냥 그건 삶의 한순간일 뿐이다. 결국엔 모두 스쳐 지나간 순간 어떤 것에 실패해도 그것이 실패한 것이지 나의 존재가 실패는 아니다. 나는 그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존재다. 모든 삶은 흐른다. 드빌레르 작품 책 중에서 너무 좋은 글이 있어서 오늘 아침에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분들께 특별히 제가 이야기 드립니다. 감사스마일도 인생을 살면서 정말 어려움이 정말 많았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니까 정말 그것도 삶의 한순간일 뿐이고 지나와서 생각해 보니까 그런 삶조차도 저에겐 아주 소중한 그런 순간이었구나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신 분들만이라도 정말 어려웠던 순간들, 고통스러웠던 순간들도 어, 그때 그 순간이 지나가게 되면 또 다르게 또 보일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기쁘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드리기 앞서서 제가 어제도 방송 때 이야기 드렸지만 김포발 서울 편입 관련해가지고 정말 뜨거운 이슈입니다. 뭐 뉴스를 틀든 뭐 예를 들어서 인터넷 어, 헤드라인 뉴스에서도 계속적으로 나오는데 어, 참 제 마음은 서울로 편입되는 게 좋아, 좋은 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서울로 편입되었으면 하는 게 어, 제 바람인데 또 그거는 또 여러 가지로 또, 어, 미치는 또 이야기라든지 또 시민들의 의견을 갖다 다 들어봐야 되고 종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 의견대로 되었으면 뭐 좋겠다라는 것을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분들께 다 강요하진 않는 거기 때문에 각자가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소개할 글은 어, 신분당 서부연장 어, 삼성연합회 회장님의 그런 글입니다. 일단 소견입니다. 편입된다면 그러니까 교통난 등의 수도권 주민들의 핵심 민원을 해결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게임 체인저라고 또 보는 것이다 라는 의견인데, 저는 어, 이 의견을 갖다 이야기 드린다고 해서 꼭 이렇게 되었으면 한다, 뭐 이렇게 꼭 돼야 된다는 건 아니다는 말씀드리고 이런 의견도 있다라는 것을 제가 좀 이야기 드립니다. 첫 번째로 삼 호선 구파발 종점 운행 열차 고양 연장 운행 바로 해결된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안 되는 거는 구파발 종점은 서울시거든요. 그리고 대화행 종점은 말 그대로 고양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장 운행에 따른 비용을 고양시에서 부담을 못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구파발에서 내려서 다시 대화행 삼 호선을 타고 어, 지친 몸을 이끌고 퇴근을 하는데 연간 몇십, 몇백억 현재도 백석역에서 회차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바로 해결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신분당선 서북부연장, 감사스마일도 정말 이번에는 신분당 서북부연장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타깝게 안 됐는데 만약에 재추진하게 된다라고 하면 삼송, 고양시의 목소리, 삼성벨트의 목소리를 서울시장에 직접 전달이 가능하고 범취 시절에 뼈저리게 소름받은 게 삼송은 말 그대로 얻어걸린 사업이다 보니까 고양시기 때문에 안 되는 거죠. 만약에 삼, 그러니까 덕양구가 서울시였다라고 하면 이게 안 될 이유가 없고 파주까지, 뭐 예를 들어서 일산 킨텍스까지 충분히 연결이 또 될 수 있었다라는 또 생각입니다. 지역 의원님께서도 서울시 사업이 한계가 있다라고 핑계 아닌 핑계를 대었기 때문에 서울시로 편입된다라고 하면 이런 부분도 바로 해결이 되고요. 자, 그리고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하신 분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덕양시장이니 일산시장이니 이런 고양시의 현재 갈등도 해소될 수도 있겠다라는 또 의견을 주셨습니다. 네 번째로 정치인은 사기꾼, 반은 맞고 반은 틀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학창시절에 교수님 강의 노트가 몇 년씩 묵은 노트를 들고 다니는 그런 교수님이 계셨는데 학생들이 공부 안 하고 날카로운 질문도 없으니까 가능한 얘기였다. 교수님 강의 질, 강, 그러니까 교수님의 강의 질은 학생들 수준이 결정하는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아, 이 이야기에 너무 공감이 되고 정치인을 사기꾼으로 전락시키느냐, 제대로 일하는 똘똘한 일꾼을 만드느냐는 결국 시민의 몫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김포 시민들처럼 절박하고 간절하게 호소하고 똘똘 뭉쳐가지고 행동하니까 민, 관, 정이 하나가 되어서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모든 일에 있어가지고 가장 큰 장애는 냉소와 체념입니다. 이봐 해보기는 해봤어? 이보게 해보기는 했어? 고 정주영 회장님의 어록이 떠오른 이 가을이다라는 말씀을 깊어가는 가을에 어, 삼성연합회 회장님께서, 범취 연합회 회장님께서 그때 잠시 생각을 해보았다라는 이 글을 카페에 올려주셨는데 제가 이제 스크랩을 해서 스크린 어, 스크랩을 해서 제가 오늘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분들께 이야기 드리는데 어, 이거는 뭐 제가 어떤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을 뭐 덧붙이기보다는 이대로 한번 한번 생각을 갖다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 시간이 오 분이 지났네요. 미래를 바꾸는 힘, 고양시의 슬로건인데요. 국민의힘에서 서울시 김포구로 추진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고양시에서도 고양구를 만들어달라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뭐 고양구가 될지 아니면 그대로 고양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서울시로 편입이 될지 안 될지는 뭐 그게 뭐 중요할 수도 있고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 고양 시민의 의견을 갖다 한번 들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오늘 감사스마일이 이야기 드립니다. 관련해서 일단은 어 신문기사 에스알타임스에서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지난 십일월 이일 기사인데요. 어, 고양시 서울편입 찬성 구십이 점 삼 퍼센트, 서울편입 급물살 타나. 그런데 이게 이제 정말 이 고양시 서울편입에 대해 가지고 구십이 점 삼 퍼센트가 찬성을 했다라고 하는데 일단 표본수가 너무너무 적습니다. 어, 일단 뭐 삼천 명 정도도 안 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이것 가지고 뭐 고양시 서울 편입에 대해 가지고 아, 구십 퍼센트가 찬성했다라고 하시면 좀 그럴 것 같고, 최소한 표본수를 좀 더 많이 해서 다시 한번 국민들, 아, 특히 이제 고양 시민의 의견을 갖다가 좀 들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김종혁 국힘당, 어, 고양병 당협위원장님께서 서울 편입 지지가 압도적으로 높았기 때문에 성사위에서 노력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는데, 일단 국민의힘 고양병 당협에서 이제 지난 이일, 어, 칠월, 그러니까 지난 뭐 발표되고 일 일부터 오후 다섯 시부터 이 일 오전 열한 시까지 고양시 서울 편입 관련 설문조사를 한 결과가 이제 구십이 점 삼 퍼센트가 서울 편입을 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번 설문은 여론조사 기관을 통하지 않고 구글 설문지 방식으로 일산 동구, 일산 서구, 덕양구 주민들 상대로 긴급 설문조사를 실시했다고 밝혔는데, 저도 이제, 어, 제가 이, 어, 설문을 갖다 한 것 같아요. 어찌됐든 간에 제가 설문을 어떻게 한 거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을 드리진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이일 오전 열한 시에 현재 이천팔백이십삼 명이 참가해가지고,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이 있을 때는 고양시 인구가 이제 백팔만 명이니까 기본적으로 십 퍼센트 정도, 한 이만 명 정도가, 어, 일단, 어, 모집단으로 해서 참여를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아마 이 의견을, 어, 지금 이 의견대로 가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의견을 더 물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응답자의 거주지인 일산 동구, 일산 서구, 덕양구로 고양시 외 거주자도 극소수 있었는데, 여기 일산 동구, 일산 서구에 비해서 덕양구의 인구가 더 많았다. 그러다 보니까 덕양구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아마 일산 동구 서구보다 서울시로 편입을 하겠다라는 의견이 더 많지 않았을까 생각이 좀 들고요. 연령별로는 이십 대 미만이 이 점 구 퍼센트, 이십 대에서 삼십 대가 이십 점 오 퍼센트, 사십 대가 이십육 점 일 퍼센트, 오십 대가 이십오 점 칠 퍼센트, 육십 세 이상 이십사 점 칠 퍼센트였는데, 고양시 서울 편입에 대해서 주민들의 지지가 압도적으로 나온 만큼 당정협의 및 고양시 국민의힘 당협위원장들의 일치된 목소리를 통해서 편입이 성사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이 기사 하나만 가지고, 어, 고양시의, 어, 그런 시민의 의견이, 어, 이게 다 이걸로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의견은 또 이 의견대로 지금 받아들이시고 다시 한번 고양 시민의 의견을 갖다가 한번 들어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어, 개인적으로 들고요. 잠시만요. 이어서 채널 A의 홍지은 기자님 기사, 국민의힘 하남, 광명, 구리, 고양, 부천 우선 편입 검토, 이 다섯 개 지자체, 그러니까 김포시를 제외하고 하남시와 광명시, 구리시, 고양시, 부천시를 이제 다섯 개 이제, 어, 시 지방자치단체를 수도권에 있는 우선 편입을 갖다 검토하겠다라고 지금 밝혔습니다.
국민의힘이 김포 외 다른 도시에서 주민 뜻을 모아오면 서울 편입을 적극 검토하겠다고 공식 선언했고요. 일단 김포 편입위원회가 아닌 이제 수도권위원회를 띄웠는데, 이제 선임된 조경태 위원장님께서 어, 지난 뭐 이일날 채널 A와 만나서 편입을 검토하는데 다섯 군데를 콕 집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경기도 하남, 광명, 구리, 고양, 부천입니다. 그러니까 하남, 광명, 구리, 고양, 부천 이것이 최, 이것도 최소한이라고 지금 언급을 했지만 수도권 전체에 한바탕 태풍이 불 것이고, 제가 어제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제 아침 뉴스에 구리시 같은 경우에 또 하남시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부천시하고 광명시는 지금 상황을 좀 지켜보는 것 같고, 고양시에서도 지금 빠르빠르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국민의힘이 김포뿐 아니라 서울 생활권 도시 전역에 대해서 서울 편입도 추진하겠다고 공식 선언을 했고, 관련해가지고 이제 적극 검토해서 어, 이런 것들을 추진해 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김포시에만 국한되지 않도록 티에프 대신에 특별위원회를 갖다가 지금 발족을 했습니다. 그래서 서울 합류를 원하는 다른 도시들도 훑어보겠다는 구상인데, 위원장에는 토목공학 박사 출신의 도시개발 전문가로 불리는 조경태 의원이 임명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 이게 진짜 말뿐이 아닌, 어떻게 보면 진짜 뭐 일시적으로 지금 이런 것들을 해 나가진 않을 것 같다라는 또 그런 분위기가 감지가 되고 있고, 최소한 다섯 개 이상 도시는 참여할 것, 아, 그러니까 김포시를 제외하고 다섯 개 도시 이상은 참여할 거라고 지금 보고 있고요. 어, 거기에서 이제 고양시와 부천시, 하남시, 광명시, 구리가 지금 발빠르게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의 의견을 갖다 묻는 형태의 검토 대상이 지금 될 것 같고요. 또 방금 전에 이야기 드렸던 설문조사 포함해가지고 각, 어, 당협위원장님들께서 각 지방자치, 어, 지금 각 시에 이런 의견들을 갖다 묻고 설문조사도 하면서 일단 밑에서부터 여론을 갖다가 끌어올리는 그런 방식이 되지 않을까라고 지금 조경태 신임 위원장님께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일단 민주당에서는 김포 주민이 어려움을 겪는 건 교통 문제라면서 지하철 오 호선 연장 예산에 대해서 예비 타당성 조사를 면제하자라고 지금 역제안을 했는데, 저는 이 예타 면제를 보면서 제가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 그렇게 예타 면제하자고 외쳤는데, 이번에 이제 김포시에서 이제 서울로 편입한다고 하니까 이제 예타를 면제하겠다라고 역제안을 하는 것을 보면서, 아, 정말 어, 이거는, 어, 시민, 국민을 보는 게 아니라 모든 것들을 다 정치적으로 보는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또 듭니다. 그래서, 야, 이런 부분에서 좀 아쉽기도 하고, 감사스마일 정치적인 이야기를 갖다 하지 않으려고 제가 처음부터 이야기를 드렸기 때문에 정치적인 이야기를 드리지 않겠습니다. 조금 아쉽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잠시만요. 그렇다고 하면 제가 이 지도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울시에 인접해 있는 김포시, 고양시, 의정부시, 남양주시, 구리시, 하남시, 성남시, 과천시, 안양시, 광명시, 부천시가 있는데, 과연 성남시가 서울로 편입을 희망을 할까요?
과천시가 서, 서울로 편입을 희망을 할까요? 아닙니다. 이런, 이런 도시에서는 서울로 편입을 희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왜 김포시는 서울로 편입을 한다고 했을까요? 이제 그, 그 문제부터 이제 시작을 갖다 해보면 정말 김포시는 서울시하고 맞붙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김포 골드라인도 다니고 있긴 하지만 김포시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든지 고양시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서울로 출퇴근하는 인구, 아, 여기서 제가 빠뜨렸는데 서울로 출퇴근하는 인구 중에 가장 일, 일 위가 고양시입니다. 저는 김포시일 줄 알았는데 일 위가 고양시입니다. 일 위가. 서울로 출퇴근하는 인구가 가장 많은 도시가 서울 수도권에서 고양시, 당당하게 일 위가 랭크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일산서구, 일산동구, 덕양구, 뭐 물론 백팔만 명의 고양 특례시가 되었고 창릉 삼 기 신도시가 들어오게 되면 백이십만의 메가 신도시가, 메가도시가 되긴 하지만 정말 이 메가도시 안에서 너무너무 교통도 불편하고 그 다음에 일자리도 없는 배드타운인 고양시가 앞으로 생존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분들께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해보긴 했어? 라는 고 정주영 회장님의 이야기처럼 그냥 고양시에 만족할 것인지 아니면 이번 기회에 서울로 편입을 해서 정말 서울시 고양구가 될지, 이거는 어, 시민들의 의견을 갖다가 정말 적극 반영을 해서 어, 한번 되든 안 되든 간에 한번 진행을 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는 말씀을 오늘 감사스마일 결론으로 드립니다. 앞서서 삼성연합회 회장님께서 이야기 드렸던 어떻게 보면 수도권 주민들의 핵심 민원을 해결할 수 있는 진짜 교통이 해결이 돼야지만 일자리가 생기는 거거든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구파발행 종점 때문에, 때문에 많은 고양시에 있는 정말 아침에 출근하고 저녁에 퇴근하시는 이 어, 고양시에 살고 계시고 파주시에 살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힘든데 이번 기회에 구파발역이 종점이 아닌 백석으로 아니면 대화여행 종점으로 또 변경할 수가 있고요. 또 신분당선이 용산으로 만약에 추진된다라고 하면 분명히 용산에서 종점이 되는 게 아니라 용산에서 파주나 아니면 일산 쪽으로 또 옮길 수 있는 방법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런 신분당 서부 연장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정치인이 어떤 약속을 했는데 지키지 않는다고 해서 그냥 사기꾼이다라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시민들이 이번에 내년 사월 총선을 한번 보고 정말 시민들을 위한 그런 일꾼들을 갖다가 우리가 직접 투표로 해서 선정을 갖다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이번에 이제 김포 시민들처럼 이런 것들이 어 서울시 편입을 이제 간절하고 그다음에 절박하게 이렇게 호소를 했기 때문에 지금 오 호선, 어 지하철 오 호선도 예타 면제로 지금 추진하자는 또 이런 의견도 좀 있는 거를 보면서 정말 모든 거는 어 시민의 그런 힘이 있어야지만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오늘 마지막으로 또 드리면서, 모든 일에 있어서 가장 큰 장애는 냉소와 체념입니다.
저는 신분당 서부 연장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무엇이든 도전을 해야 되고 도전을 해가지고 실패를 하는 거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도전조차 하지 않고 그냥 체념하는 거는 더더욱 나쁘다는 말씀을 깊어가는 가을에 감사스마일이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분들께 이야기 드립니다. 서울시 편입의 이 화두가 내년 사월까지 갈지 더 많이 갈지는 모르겠지만 중요한 것 하나는 어 정말 서울 편입의 그런 이슈는 아마 내년 총선 이후에도 아마 이런 이슈는 아마 지속되지 않을까. 내년 총선으로 끝나는 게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서울시가 외연적으로도 확장이 되고 또 서울시 주변에 있는 제가 이야기 드렸던 김포, 그다음에 하남, 광명, 구리, 고양, 고양, 부천은 충분히 서울시의 편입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또 새로운 소식들 나오게 되면 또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인데 주말에 집에만 계시지, 계시지 마시고 어, 가까운 어, 산이나 들로 나가셔가지고 깊어가는 가을, 행복한 가을을 충분히 만끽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제가 미래를 바꾸는 힘 고양, 고양이라는 이 정말 제가 고양시를 사랑하는 뭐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또 고양시가 제 또 제이의 고향이기 때문에 정말 고양시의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서울시가 김포구 추진하는 걸 보면서 이번 기회에 고양시도 충분히 고양구로 가능성이 어, 있다는 말씀을 끝으로 소신껏 제 의견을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물론 넘어가야 될 산은 많겠지만 어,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좋겠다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립니다. 고맙습니다.